오늘은 하나님의 뜻은 인간이 막을 수 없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하나님의 뜻은 인간이 막을 수 없다. 하나님께서 두 번째 요나에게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명령하셨어요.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나의 메시지를 저들에게 선포하라. 그러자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갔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많은 질문들이 생기는 것을 느낍니다. 자, 요나서 일 장에 보면 요나의 불순종이 기록되어져 있죠. 하나님이 요나에게 명령하시기를 너는 니느웨로 가서 나의 메시지를 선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요나가 그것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도망갔어요. 어디로 도망갔죠? 니느웨와 정반대편에 있는 다시스라고 하는 곳으로 도망을 갔어요. 요나는 하나님의 뜻에 정면으로 반대한 못된 선지자입니다. 불순종한 선지자예요. 하나님을 대적한 선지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이런 선지자 잘라야죠. 잘라야 합니다. 여러분, 선지자가 이 세상에 요나 한 명밖에 없어요. 이 시대는 특별히 선지자가 많은 시대였습니다. 이런 선지자는, 요나와 같은 선지자는 권고사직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순종 잘하는 다른 선지자를 데리고 와서 쓰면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참 이상하시죠? 왜 이런 불순종한 선지자를 잘라버리지 아니하시고 고치고 설득하시고 또 끝까지 붙잡으셔서 다시 일으키시고 사용하시는 걸까요? 두 번째 질문은 이거예요. 왜 하나님은 끝까지 니느웨를 고집하고 계시는가 하는 겁니다. 요나 선지자가 니느웨로 가기 싫어했다는 것은 결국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니느웨를 극도로 싫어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니느웨를 싫어합니다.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니느웨를 싫어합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바라보시는 것조차도 이스라엘 백성이 싫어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그렇게 싫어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니느웨를 고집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왜 니느웨를 잊지 아니하시고 선지자를 다시 니느웨로 보내려고 하시는 걸까요? 그 이유는 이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절대로 중간에 변하지 않고 영원하기 때문이에요. 환경이 아무리 바뀌어도 하나님의 뜻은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방해하고 거부해도 하나님의 뜻은 바뀌지 않고 영원합니다. 조건이 바뀌고 상황이 바뀌고 내용이 바뀌어도 하나님의 뜻은 절대로 변하지 않고 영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완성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절대로 변하지 않아요. 여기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 어떤 분이 종종 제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목사님, 예수 믿고 구원받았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이 중간에 타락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지옥 가는 건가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떤 목사님은 지옥 간다고 주장합니다. 또 어떤 목사님은 인간은 모른다고 답변하시면서 애매한 태도를 취합니다. 저는 이런 질문을 받을 때 꼭 이런 말을 해줘요. 집사님, 음, 집사님 딸이 아주 착하게 자라다가 중간에 타락했어요. 아주 못된 짓을 합니다. 엄마 아빠한테 막 대들기도 하고요. 심지어 나중에는 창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집사님은 그 딸 자식을 죽이거나 버릴 거예요? 그러면 대부분 아니요 목사님, 제 새끼를 어떻게 버려요? 그래도 내, 내 자식이잖아요. 이렇게 답변을 해요. 여러분, 인간도 자식을 버리지 않습니다. 제대로 된 부모는 자식이 잘못된 길로 가면 갈수록 오히려 자기 자신을 탓하면서 자식이 돌아오기를 애쓰고 기도하고 노력하지, 자식이 좀 잘못하고 타락했다고 해서 자식을 죽여버리거나 혹은 자식을 버리지 않습니다. 어때요? 여러분은 버리나요? 겨우 한 세대를 살다가 사라지는 인간도 이렇게 자기 자녀의 생명을 귀하게 여길 줄 알거든 하물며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생명을 십자가에서 내어주셨는데 그 하나님이 우리가 중간에 죄를 지었다고 해서 바로 버리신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하나님의 그 인내하심이, 하나님의 그 무궁하심이 우리 인간의 수준보다 못하다는 건가요? 겨우 한 세대를 살고 가는 인간의 사랑의 크기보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가 훨씬 작다는 뜻인가요? 말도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을 보내셔서 여러분이 복음을 듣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여러분 마음에 성령을 주셔서 예수님을 믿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받은 구원은 인간의 노력이나 깨달음이나 어떤 헌신을 통해서 얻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이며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이 하나님의 작정, 계획은 어떤 일이 있어도 중간에 변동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지켜내시고 보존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를 구원하셨을까요? 왜 우리를 선택하셨을까요? 에베소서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왜 구원하셨다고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아무리 죄를 지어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단 일 밀리미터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모르고 멍청하게 살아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봉사도 못하고 전도도 못하고 제대로 살지 못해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심지어 의도적으로 하나님께 반항하고 불순종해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께서 로마서 팔 장에 이렇게 기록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누가 감히 고발하겠습니까? 의롭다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누가 감히 그들을 정죄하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는 죽으셨지만 오히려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하여 주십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곤고입니까? 박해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위협입니까? 또는 칼입니까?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구원은 인간의 노력이나 교리를 깨달음이나 성경을 통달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요, 사랑으로 되는 것입니다. 구원은 뭐로 되는 것이라고요? 사랑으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잖아요. 이 아이는 사랑의 결실인 거예요. 생명은 다 사랑으로 낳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새 생명을 얻는 것도 사랑으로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예요. 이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절대로 인간이 그 사랑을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영국의 국회의원 중에 헨리 파우세트라는 지도자가 있는데요. 이분이 어렸을 때 아버지와 함께 사냥을 나갔다가 그만 사고로 두 눈을 실명하고 말았습니다. 헨리는 자신의 미래가 사라졌다고 생각하고 절망했습니다. 낙심했어요. 너무너무 힘들어했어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부터 아버지가 아들의 눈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아들 옆에 앉아서요, 아들에게 책을 읽어줬어요. 그리고 봄이 오면 봄이 오는 모습을 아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여름이 오면 여름이 오는 모습을 아들에게 이야기해주고, 가을이 되어 낙엽이 떨어지면 그 낙엽이 떨어지는 모습을 아들에게 이야기해주고요. 추운 겨울이 오면 추운 겨울의 아름다운 모습들을 아들에게 옆에서 다 이야기해줬습니다. 그리고 책을 한 권 한 권 읽어주고 신문도 읽어줬습니다. 하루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런 아버지의 사랑의 감동을 받아서 아들이 힘을 내서 점자를 배우고 그리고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들이 영국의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요, 영국 국회 역사 가운데 맹인으로서 가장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한 헨리 파우세트 국회의원으로 영국 국회 역사에 길이 남게 된 거예요. 여러분, 자식이 실명했다고 해서 앞을 보지 못한다고 해서 자식을 버립니까? 아니요. 오히려 자식이 실명하면 그 눈이 되어주려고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인 것이죠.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구원의 길은 변하지 않고 영원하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의 구원의 길은 영원하다. 하나님의 구원 방식은요, 영원해요. 어떤 면에서요? 모든 시대, 모든 세대, 모든 나라, 모든 인종에게 하나님은 한 가지의 구원의 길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공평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에요. 한 가지만 주신 거예요. 그것이 뭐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흑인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고요. 백 년 전, 오백 년, 칠백 년 전 사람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고요. 공부 잘한 사람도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고요. 공부를 전혀 못한 사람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요. 공평하신 하나님, 구원의 방법을 바꾸지 아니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아담과 하와는 장차 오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노아는 방주처럼 심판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을 믿고 기다림으로 구원받았어요. 아브라함은 장차 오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여호와 이레 하나님으로 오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모세도 죄의 노예가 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여호수아도, 여호수아도 성벽을 무너뜨릴 강력한 능력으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거예요. 다윗도 장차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기뻐서 춤을 췄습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구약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장차 오실 예수님 한 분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구원받았고요. 그리고 우리는 오실 예수님이 아니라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구약 성도와 똑같은 영적인 축복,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은 상황에 따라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으니까 급하게 다른 구원의 길을 만들어내신 것이 아닙니다. 노아 시대 사람들이 타락하니까 급하게 방주를 준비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때그때 시대별로 급하게 계획을 변경해서 어쩔 수 없이 차선책을 마련하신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상황에 따라서 차선책을 마련하고 구원주를 따로, 구원의 방법을 따로 마련한다면 하나님이 하나님이겠어요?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때그때 바꾼다면 그건 인간이 하는 거지 신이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런 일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에 보면 뭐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기도 전에 아담과 하와가 존재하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하기도 전에 구원의 방법을 딱 하나만 준비하셔서 오고 오는 모든 세대가 그 방법으로 구원받게 하셨다라고 기록을 해놨어요. 하나님의 구원 방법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모든 시대, 모든 인종, 학력, 고아를 불론하고 건강 상태를 불론하고 나이를, 나이를 불론하고 어떤 시간적 차이를 불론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에 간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유일한 구원의 길인 거예요. 그런데 이 복된 소식이 꼭 사람을 통해서만 전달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천사를 니느웨에 보내지 아니하고 아니하시고 요나를 보내려고 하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입니다. 사람이 전하지 않으면 어떻게 그 사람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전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 전도라는 방식으로 생명을 구원하는 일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영원히 지속될 거예요. 인간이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강남에서 제법 잘 사는 한 권사님이 있었는데요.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병실에 가보니까 경제적으로 풍족한 권사님이 일 인실이나 특실에 들어가신 것이 아니라 아 글쎄 육 인 병실에 들어가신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아니 권사님 왜 일 인실이나 특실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왜 육 인실에 계세요? 그렇게 말씀을 하니까 권사님이 전도하려고요 그렇게 답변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평소에 전도를 못했거든요. 근데 몸이 아파 보니까 아, 나도 하나님께 갈 때가 오는가 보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돌이켜보니까 저는 복음을 전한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도전해보자 생각하고 육 인실에 온 거예요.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권사님이 전도를 그동안 안 해보셨잖아요. 전도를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시고요. 또 낯을 가리셔갖고 잘 모르는 사람한테 말을 잘 못하는 분이에요. 부끄러움도 많으신 분이시고요. 전도를 하실 수 있으실까? 오히려 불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요. 이 권사님이 그 육 인실 병실에서요, 환자 혹은 환자의 가족 해서 세 명을 전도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이렇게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축복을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하나님의 축복을 막을 수가 없다. 하나님이 니느웨 선지자를 보내려고 하십니다. 왜 보내시는 걸까요? 예, 이유는 하나예요. 용서하시고 축복하시려고 선지자를 보내시는 겁니다. 요나가 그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안 가려고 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요나를 바다에 빠지게 하면서도 결국 보냈어요, 안 보냈어요? 결국은 보냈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축복은 인간의 고집이나 반항이나 방해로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날 때에 모압 땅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모압 왕이 그 지역의 선지자인 발람에게 돈을 많이 주고 이렇게 부탁합니다. 저 산에서 이스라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놈들을 저주해 주십시오. 달라는 데는 달, 돈을, 돈이 필요하면 제가 얼마나, 얼마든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람이 산에 올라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바라보면서 막 저주를 하려고 했는데요. 아, 글쎄, 저주를 하려고 입을 열면 축복이 나오는 거예요. 신이시여, 저 이스라엘 백성이 완전히 망하지 아니하고 더 잘되게 해주시오며. 어? 내가 지금 뭐하고 있지? 신이시여, 저 이스라엘이 길을 가다가 굶어 죽지 않고 더 살찌게 해주시오며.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자 모압 왕이, 아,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 저주하라고 내가 돈까지 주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발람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압니까? 내가 입만 열면 나도 모르게 축복에 나가는 중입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고자 하신 것을 사람이 어떻게 막을 수 있습니까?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을 질투하고 여러분을 미워해요. 그들이 아무리 여러분을 질투하고 미워하고 저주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축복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방해로 막혀지지 않는 것입니다. 다니엘을 시기하는 자들이 다니엘을 모함해서 사자굴에 빠지게 했잖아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이 사자들의 입을 틀어 막으시고 다니엘을 보호하셨습니다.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사자굴로 넣고서는 마음이 매우 불편했던 모양이에요. 이른 새벽에 일어나서 다니엘이 들어간 사자굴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소리를 칩니다. 내가 아끼는 신하 다니엘아, 무사하냐? 내가 간신배들에게 속아서 내가 너를 사자굴에 넣었구나. 무사하냐? 살아있느냐? 그러자 다니엘이 답변합니다. 예, 임금님, 무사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그러자 다리오 왕이 소리칩니다. 다니엘은 하나님도 인정하시는 사람이구나. 다니엘을 참소한 자들을 불러 그들을 저 사자굴에 쳐 넣으라. 저들도 정직하다면 하나님께서 살려주시겠지. 하고는 참소한 자들을 잡아서 다니엘이 갇혔던 그 사자굴에 다 집어넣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사자들이 달려와 그 간신배들을 다 잡아 먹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의 참소, 인간의 방해, 사기질, 수군거림, 거짓말, 뒷담화, 이런 것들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말한 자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축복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절대로 그 축복은, 그 하나님의 뜻은 변질되거나 뒷걸음치거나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신 그 뜻을 이루어 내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질투나 인간의 소리에 흔들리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작정하신 그 은혜를 받아 누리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후 특허 법률사무소 변리사이신 조현석 장로님의 간증입니다. 이번에 고등학교 때 사백오십 명 중에 딱 사백오십 등을 했대요. 꽉 찬 숫자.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는 그걸 뭐라고 불러요? 예, 꼴등이라고 부르잖아요. 이번에 삼수를 했는데요. 대학 진학에 실패했습니다. 대학을 진학하지 못하고 결국 군대에 입대했습니다. 그런데 군대에서 주일날 초코파이 하나 얻어먹으려고 교회를 가다가 군종 사병의 전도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어요. 그리고 군대에서 신앙이 깊어지게 되었습니다. 군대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다시 묻어두었던 꿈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나 대학 갈 거야. 그래서 군대에 제대해서 이제 알바를 하면서 입시를 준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예전과 다르게 공부가 매우 잘 되었습니다. 그래서 국민대학교 전자공학과에 수석으로 합격했습니다.
그런 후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술 고등고시에 합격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러자 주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려울 거다. 안 된다. 명문대 출신들도 빵빵 떨어지는데 안 될 거다. 그리고 일하면서 공부하는 네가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 불가능하다. 라고 말을 하면서 부정적인 말로 기를 죽였습니다. 그러나 믿고 기도하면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회 기술 고등고시에서 일 등, 전국 일 등 수석으로 합격했습니다. 대학교 졸업도요, 수석으로 했습니다. 꼴등했던 분이 말이죠. 대학도 못 갔던 분이 말이죠. 그래서 특허청 사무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주일을 온전히 지키기가 힘들었어요. 이 문제를 놓고 너무 갈등을 많이 겪었습니다. 결단하고 주일을 지키기 위하여 사표를 던지고 특허 법률 사무소를 차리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또 사람들이 악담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이 좋은 직장을 그만두고 사무실을 차리느냐? 요즘 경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아느냐? 잘 안 될 거다. 잘 안 될 거다. 그래도 차렸어요. 어떤 결과를 얻은지 아세요? 이분이요, 이천일 년도에요, 신지식 특허인으로 국가에서 선정돼서요, 대한민국 전체에서 특허 분야 제일 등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은 인간의 악담이나 부정적인 말이나 방해로 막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인간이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영원합니다. 사람 때문에 흔들리지 마시고 하나님 보고 승리하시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